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2월 3일 수요일 소회의실에서 이동규 선거국장 주재로 유관기관 업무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교육부와 국방부, 행정자치부와 대검찰청, 그리고 경찰청과 우정사업본부 등 중앙 6개 부처 과장급이 참석했고 중앙위원회에서는 선거 1과장과 정보센터장이 배석했습니다.
정부 부처 유관기관과 협조할 사항에 대해서 설명하고 토의하는 회의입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앞으로 실시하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에 유기적인 협조체제를 통해서 정확하고 공정한 선거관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동규 선거국장의 인사말이 있었고 뒤이어 선거 사무에 관한 관련 기관별 협조사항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범정부 차원에서도 전폭적인 협조 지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이날 기관 공통으로 전달된 협조사항에는 투개표 관리 인력과 시설, 그리고 장소에 대한 지원과 대국민 홍보에 있어 기관별로 홈페이지 등 게시 협조, 소속 직원과 근로자의 투표 참여를 보장하고 출퇴근 시간을 조정하고 불법에 대해서는 엄단하도록 하는 등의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각 기관까지 활발히 논의에 참여한 주요 현안 토의에서는 절차의 공정성을 높이고 투표율을 제고하기 위한 여러 방안들이 논의됐습니다. 군인과 경찰의 사전투표 참여 대책과 투개표소 경비, 투표용지의 보관 및 수송 문제, 선거 우편물을 신속 정확하게 배달 취급하는 방안 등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선거 관련 중앙부처 간 긴밀한 협의가 제20대 국회의원 선거를 성공적으로 치르고 나아가 아름다운 선거 문화를 이루는 초석이 되길 기원해봅니다. NEC뉴스 조주은입니다.